이 세 띠가 다 재주도 많고 머리도 좋다 그러거든요.
음,
투자를 하던 뭐 사업을 하던 뭐 다른 부분을 하든 간에 금전적으로 더 도움이 될 수 있게 머리가 잘 돌아간다는 거지.
네네네. 아, 완벽한 스폰서가 생길 수도 있다는 얘기네요.
그렇죠.
음.
완벽한 스폰서가 생길 수도 있다는 거죠.
저번 시간에 이제 2022년도 삼재띠 쥐띠 분들에게 이제 복을 가져다주는 귀인띠를 알아보았는데, 자, 이번 시간은 용띠죠.
네. 네. 네, 용띠입니다.
용띠 분들에게도 분명히 귀인이 되어주고 복을 가져다주는 잘 맞는 띠가 있을 거예요.
있죠. 당연히 있죠.
호명 한번 해주세요.
네. 뱀띠하고 닭띠. 저의 개인적인 견해입니다, 여러분.
네.
네. 그런 분들이 있어요. 철학관을 갔는데 왜 철학관에서는 이렇게 얘기하는데 선생님은 이렇게 얘기를 하시나요?
음,
저에게 그런 분들이 간혹가다 있어요.
음. 네. 그러면 발끈하시는 건 아니죠?
발끈은 하죠. 그럼 철학관에 가시오 이렇게 <laughs> 얘기는 하는데요. <laughs> 근데 좀 그런 것 같아. 저희는 어찌됐든 간에 무속인이라고 하면은 신적인 거랑 이제 이런 부분들이 있기 때문에 철학하고는 조금 다르게 나올 수도 있어요.
그렇죠. 음,
그리고 무속인들 선생님들마다 또 각기 다르게 조금씩 나올 수도 있고요.
그렇죠, 그렇죠.
그거는 다들 그 선생님들마다 또 저 포함 개인적인 견해이니까 참고만 하시고 알아서 판단하시고 맞다고 생각하시는데 가시면 돼요.
참고만.
뭐였지?
아, 용띠 분들에게?
용띠분들에게 뱀띠하고 닭띠분들이 2022년도에는 금전적으로도 그렇고 사업적으로도 그렇고 도움이 많이 되실 거예요.
네. 네.
용띠랑 뱀띠랑 닭띠가 성향이 세 띠가 되게 비슷해.
오.
이 세 띠가 다 재주도 많고 머리도 좋다 그러거든요.
음. 음.
이 띠들은 잔머리도 좋고 기본적으로 머리가 잘 돌아가니까 생각하는 폭이 더 훨씬 더 크단 말이에요.
네. 음.
그러니까 어찌됐든 간에 투자를 하던 뭐 사업을 하던 뭐 다른 부분을 하든 간에 금전적으로 더 도움이 될 수 있게 머리가 잘 돌아간다는 거지.
네네네. 아.
만약에 투자를 받고자 하시는 분이 뱀띠인 분인데 나는 용띠라고 쳐요.
네. 음. 네네네.
근데 뱀띠가 용띠를 자꾸 지켜본다 그래. 이 사람한테 투자를 할까 말까 투자를 할까 말까 고민을 많이 하는데 뱀띠가 딱 밀어주기 시작하면은 사람을 완전히 믿는 스타일이에요.
음. 음. 네네네.
그래서 한도 끝도 없이 투자를 많이 해줄 거야.
오, 완벽한 스폰서가 생길 수도 있다는 얘기네요.
그렇죠.
음.
완벽한 스폰서가 생길 수도 있다는 거죠.
음.
그러니까 만약에 혹시 투자 받고자 하시는 분이 뱀띠라면은 그분한테 조금 아부도 잘하고, 아부도 잘하고 진실된 모습을 많이 보여주셔야 될 것 같아.
네. 음. 그쵸, 그쵸, 그쵸.
그러니까 그런 거를 참고하셔서 그분들한테 조금 많이 어필을 하셨으면 좋겠어. 용띠에게 2022년도 복을 가져다 주는 귀인띠는 뱀띠하고 닭띠인데요.
네. 네.
이 두 분들은 용띠분들에게 복을 가져다 주기도 하고 돈을 가져다 주기도 하고 돈을 벌게끔 만들어 주기도 합니다.
네. 네.
이런 분들 잘 만나셔가지고 2022년도 행복하게 보내셨으면 좋겠습니다. 여기까지 태극신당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